자, 삼십팔 번 문장 봅시다. 아, 도덕성은 아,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자연스럽게 형성된다가 필자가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타고난 것도 아니라고 얘기했고, 아, 학습으로 배우는 것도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피아제는 놓았죠. 똑같은 양의 물을 놓았습니다. 뒤에 두 개의 다른 유리잔 안에 놨고, 자, 키가 크고 좁은 유리잔이 하나 있고 넓은 유리잔이 있죠. 그리고 요청했습니다. 아이들에게 to compare, 비교하도록이죠. ask 목적어 to 부정사 보어로 써요. 물잔 두 개를입니다. 자, 아이들은 했는데 육 세나 칠 세 이하의 아들, 애들은 보통 말하고 있다. that 접속사죠. 좁고 긴 유리잔이 더 많은 물을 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 레벨이 더 높아라고 얘기했죠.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수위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준비가 됐을 때 그들은 figure out, 알아냈죠. The conservation of volume에서 부피의 보존을 그들 스스로 알아냈다. 뒤에는 가지고 노는 거죠. 그치? 어, 물컵 여러 개를 가지고 놀므로써, 노는 것에 의해서 부피의 보존을 알아낸 겁니다. 자, 피아제는 주장했습니다. that 다음에 주어네요. 아이들의 도덕성에 대한 이해죠. morality 도덕성이죠. 이게 그들의 이해와 같다. 그 물잔에 대한 이해와 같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가 말할 수 없어요. 그게 타고났다라고, 도덕성이. 아니면 애들이 도덕성을 배운다라고. 직접 부모로부터입니다. 오히려. 자, 그거는 스스로 구성되는 겁니다. 도덕성은 스스로 만들어지는 거란 얘기지. 아이들이 놀면서입니다. 다른 애들과. 교대로 하는 겁니다. 게임에서 번갈아 하는 것이 뒤에 물을 다시 붓는 것과 같습니다. 유리잔들 사이에. 그래서 일단 애들이 도달하면, 다 오 세나 육 세 나이에 도달하면 그러면 게임을 하는 거, 그리고 함께 무언가를 해결해 나가는 거, 이게 도와줄 것이다. 그들이 배우도록 도와주겠죠. 공정함에 대해서 훨씬 더 효과적으로입니다. 어떤 teaching보다도지 부모 어른들로부터죠. 그래서 보시면 알다시피 주, 필자의 주장은 도덕성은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형성된다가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 끝났습니다.